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산들이가 이 요양병원에 있는 간호간병 통합병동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간통이라 그러죠. 이 간통에서 간호조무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간통이라는 거는 간호하고 간병을 통합해서 간호사하고 간호조무사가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취지는 이 간병인이나 요양보호사보다는 조금 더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간호 인력이 어, 이십사 시간 상주하면서 어, 간병까지 같이 어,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보호자 입장에서는 간병비가 싸요. 왜냐하면 여기는 간병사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간병비가 싸고, 어, 그리고 조금 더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인력이 제공을 한다, 어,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믿음을 갖는 거죠. 이런 취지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어, 그렇게 간병인이나 요양보호사가 없으면은 그만큼 간호 인력이 많아야 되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이 인력은 정말 다른 병동보다 더 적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병동 같은 경우는 똑같이 간호사 한 명, 그리고 조무사 두 명 이렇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요양보호사도 뭐 방 두 개당, 음, 방 두 개당 뭐 요양보호사 한 명 정도 이렇게, 어, 간호 인력이, 어, 그러니까 보조 인력까지 합치면은 이 간통보다 훨씬 인력이 많아요. 근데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서비스가 더 낫겠죠. 근데 이제 취지로는 조금 더 체계적인 교육을 받은 간호 인력이 하기 때문에 더 낫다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산들이가 만약에 어, 보호자다 하면은 그냥 어, 일반 병동에다가 입원을 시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어, 이 요양병원을 가야 되는 환자분이 기저귀를 안 하고 조금 어, 이동도 자유롭고 했을 때는 그냥 간통을 가시는 게 나은데, 뭐 기저귀 케어까지 서비스를 받아야 되고 할 경우는 그냥 일반 병동을 가서 조금 간병인을 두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이제 간병비는 조금 부담이 되겠죠. 보통 요즘에 간병비가 하루에 뭐 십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부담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이 간통에 오시는 건데, 어, 이 간통에서 보통 산들이가 근무를 할 때, 어, 산들이 병동에 환자분이 육십 명 정도 됐었어요. 육십 베드인데 거의 매일 꽉 차 있는 거죠. 그래서 육십 명 정도 입원을 해 계시는데 각 듀티별로 근무하는 사람은 간호사 한 명에 조무사 두 명, 그리고 이제 미드가 한 분 계시는데 이 미드는, 어, 한 달이 삼십 일이면은 이십 일은 미드가 있고 십 일은 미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미드가 있는 날도 있고 없는 날도 있고, 그러니까 보통은 간호사 한 명에 조무사 두 명이 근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근무를 하는데 미드가 만약에 출근한다면은 미드는 이제 와가지고 약국 심부름 다니고 아이브이 뭐 달고 그리고 바이탈하고 이 정도고, 나머지는 이제, 어, 조무사 두 명 있잖아요. 이분들이 뭐 기저귀 케어도 하고 또 미드가 없는 날은 수액도 하고 드레싱도 하고 이런 걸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리고 이제 간호사는 한 명이 있는데 이 육십 명이나 되는 사람 참만 하는 것도 간호사는 바쁘겠죠, 솔직히. 뭐 각 출근해서, 어, 퇴근할 때까지 컴퓨터에서 눈을 못 떼요. 그래서 조금, 어, 안쓰러울 때도 있는데 이렇게 육십 명이나 되는 사람 찾을, 어, 간호사 혼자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간호조무사 쌤들은 나머지를 다 책임을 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 출근할 때부터 한번 보면은 우리가 보통 여섯 시 반에 출근하거든요. 일곱 시에 인계를 받긴 하지만 여섯 시 반에 출근을 해서 먼저 이제 아침 식사를, 어, 같이 도와드려요.
보통은 한 병동에 육십 명 중에서 열 명 정도는 식사를 보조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떠먹여 드려야 되고 옆에서 지켜봐 드려야 되고, 그래서 열 명 정도 되는데 나이트 근무하는 선생님은 간호사 선생님 한 분, 조무사 두 명 이렇게 세 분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열 명을 다 어, 케어를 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어, 출근을 해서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만약에 나이트 근무할 때는 그 다음 데이 선생님이 좀 빨리 오셔가지고 또 도와주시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이렇게 윈윈 하면서 어, 이렇게 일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일단 출근을 하면은 어, 이렇게 해서 어, 식사를 같이 케어를 해주고 나서 식사가 끝나고 나면 이제 그때 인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인계를 받고 어, 인계가 끝나면 이제 어, 카에다가 이렇게 뭐 시트라든지 아니면은 벽에 카바 그리고 옷 같은 거 있잖아요. 환자복 이런 걸 어, 싣고 쫙 한번 라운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뭐 옷이 더럽다든지 아니면 시트가 더럽다든지 이런 걸 교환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방향제 좀 냄새 나는 곳은 방향제도 뿌리고 이렇게 쫙 라운딩을 먼저 한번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라운딩이 끝나고 나면은 와서 이제 기저귀 카가 있어요. 또 그래서 이 기저귀 카를 끌고 쫙 다니면서 기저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저귀가 보통 육십 명이 만약 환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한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는 기저귀를 해요. 요양병원이기 때문에 기저귀 하는 환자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은 간호사는 차트를 하고 있고 조무사 두 명이 이 삼십 명, 이십에서 삼십 명 정도 되는 사람 기저귀 케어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 한 시간 정도 걸리죠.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다니면서 기저귀 케어를 다 하는데, 이 기저귀 케어가 그냥 기저귀 케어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기저귀 케어를 하면서 어, 로션, 로션도 발라줘야 되고, 아니면은 또 조금 음, <clears throat> 체위 변경 같은 것도 어, 잘 해드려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기저귀 케어하는 시간이 어, 여름 같은 경우는 기저귀 케어를 하고 나면 진짜 온몸에 땀이 쫙 차죠. 그래서 정말 정말 힘든 게 이 기저귀 케어. 그리고 냄새도 장난이 아니에요, 여름에는. 그래서 이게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산들이도 이런 게 어, 이거를 내가 과연 나이 먹어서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어, 뭔가 가, 다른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간호학과를 갔던 계기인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기저귀 케어를 끝나고 나면은 이제 또 뭐 약국도 가야 되고, 근데 보통 기저귀가 끝나면 열한 시가 넘거든요. 그래서 뭐 약국도 가야 되고 또 드레싱도 해야 되잖아요. 욕창 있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어, 미드가 있다고 해도 미드는 아이브이 잡고 약국 왔다 갔다 하고 또 뭐 투석실이라든지 물리치료실 이동하는 사람 도와주고 이러다 보면은 드레싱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가끔씩은 뭐 vital 할 시간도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 기저귀 케어 끝나고 나서 바로 또 쉴 시간도 없이 뭐 한 사람은 vital, 한 사람은 드레싱 이렇게 바로 또 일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드레싱이라든지 vital도 보통 한 시간 정도 되거든요. 육십 명 vital을 하려면 한 시간은 한 사람한테 일 분씩만 걸린다 해도 한 시간이잖아요. 육십 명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쩔 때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때도 있고 어, 이렇게 오래 걸려요. vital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사람은 vital하고 한 사람은 드레싱을 해요. 그러고 나면 열두 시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바로 돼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또 환자분들 물병은 각 듀티 때마다 이거를 다시 써서 다시 새 물로 교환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물병 준비하고 뭐 그리고 환자분들 보호자들이 갖다 놓은 반찬도 챙겨드려야 되고 앞치마도 챙겨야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점심 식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점심 식사를 하고 나면은 이제 또 목욕하는 날 있잖아요. 목욕은 보통 어, 사람이 육십 명이면은 월수금으로 해서 한 번 할 때 스무 명 정도씩 목욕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목욕을 챙기려면은 옷도 챙겨야 되고 따뜻한 물도 받아야 되고 또 환자분들을 대기할 수 있는 의자도 준비해야 되고 챙길 게 정말 많아요. 근데 이게 한 시에 목욕을 하기 때문에 어, 열두 시에 환자분들 식사 시작하면 환자분들이 보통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식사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간호사나 간호조무사는 한 십 분 정도에 식사가 끝나야 돼요. 그래야만 어, 목욕 준비가 끝나서 이제 어, 이부번들이 어, 데이번이 목욕 준비를 해놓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어, 한 시쯤 우리가 목욕을 시작하거든요. 근데 열두 시에 식사를 해서 열두 시 사십 분쯤, 삼십에서 사십 분쯤 환자들 식사가 끝나고, 어, 이제 간호사나 간호조무사는 십 분 정도에 끝내요. 그리고 한 오십 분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목욕 준비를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한 시쯤 되면은 목욕을 시작하는데, 이때 이제 이부분이 두 시 출근인데 목욕하는 날은 한 시까지 와요. 그래서 같이 목욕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목욕을, 보통 목욕은 한 시간 정도? 이렇게 해서 목욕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인계가 시작되는데, 어, 목욕하고 나서 바로 이제 이부병은 인계, 어, 인계 받을 준비를 해서 인계를 하고, 데이번은 그대로 이제 뒷 정리를 하는 거죠. 근데 이 목욕이 끝나고 나면은 정말 <laughs> 어, 온몸이 땀으로 다 젖기 때문에 꼭 이날은 어, 목욕할 때 입을 옷을 따로 가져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목욕탕 안에 들어가서 목욕을 시킬 사람은 꼭 옷을 하나 가지고 와서 어, 어, 목욕을 시켜야 되는데, 목욕하고 나면 뭐, 어, 머리도 다 젖고 온몸도 다 젖고 그래서 살짝 물을 끼얹고 나와야 될 정도거든요. 이렇게 해서 목욕을 해요. 그러고 나면 이제 목욕 끝나면 이부번 인계를 받고 있잖아요. 그 사이에 데이번은 목욕 뒷정리를 하고 나서 이제 또 환자분들 간식을 드려야 돼요. 오후 간식을 다 챙겨 드리고 그동안 이제 이부번 인계를 받게, 받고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식 챙겨주고 나면 인계가 끝나면 데이는 이제 퇴근하는 거예요. 이부번은 다시 똑같이 데이번처럼 카에다가 뭐 시트라든지 이런 거 챙겨서 이제 쭉쭉쭉 이렇게 인계가 어, 라운딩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제일 힘든 거는 내가 아침에 어, 아무리 깔끔하게 하고 갔어도 기저귀 한번 갈고 나면 그게 어, 온몸이 땀으로 젖어서 그게 싹 사라져 버리고, 목욕하고 나면 또 한 번 그러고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살이 쭉쭉쭉쭉쭉 빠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어, 산들이가 일하는 재활병원도 어, 간호간병 통합으로 어, 지금 허가는 떨어졌는데 아직 시설이 이렇게 다 되지가 않아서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인력이 어, 환자가 삼십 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절반만 하는 거예요. 절반은 안 하고 절반만 우선 음, 간호간병 통합을 시행을 하는데, 음, 간호사가 열다섯 명이고요. 그리고 조무사가 다섯 명이고 그럼 벌써 스무 명이죠. 그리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열 명이에요. 그러면은 어, 보통 삼십 명 정도가 이 어, 여기에 투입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어, 이동하는 음, 재활로 이동하는 인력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는 어, 여기 지금 현재 우리 간통 재활병원의 간통보다 요양병원의 간통이 인원이 어, 절반도 안 됐어요. 그래서 한 절반도 안 된 정도의 인원을 가지고 그렇게 근무를 했어요. 물론 뭐 어, 수가제가 다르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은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인력이 얼마나 되는지 어, 좀 어, 잘 물어보시고, 그리고 내 체력이, 체력이 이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음, 감안을 해서 어, 면접을 보시고 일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산들이는 아무튼 이쪽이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지금 생각해 보면은 어, 그, 지금은 이렇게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때는 이게 가능했지만 지금은 어, 이렇게 하라면 아무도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산들이 기억에는 이 간호간병 통합이 너무너무 힘들었었고요. 음, 그래서 이쪽을 어, 만약에 가라고 한다면은 꼭 인력이 얼마나 되는지 어, 알아보시고 가시면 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상 강산들이었고요. 오늘도 역시나 어, 산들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산들이는 다음에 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